자, 선수로서 오늘, 오늘 은퇴식을 함께하면서 마지막이지만 제이의 야구 인생
아, 유한준 선수 조금만 더 천천히 갔으면 좋겠는데, 아, 벌써 홈으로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아,
아,
큰딸이 아까부터 계속 울더라고요.
아유, 참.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아름다운 밤입니다. 아, 참 마흔한 살의 나이에 사 번 타자라는 중책을 맡으면서, 어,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고요. 어, 유한준 선수가 지난 시즌 우승 직후에 은퇴를 선언했고 프런트 수업을 차근차근 밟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등 쪽에 새겨진 단어 Never Ending Story를 여러분 유한준 선수의 제이의 야구 인생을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잘해낼지도 기대가 돼요.
아, 그럼요.
선수 생활만큼 프런트와 코치 그리고 감독까지 유한준 선수가 도전을 하게 될 텐데, 네, 이 터지는 축포처럼 꽃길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원래 선수 시절에는, 현역 시절에는 가장의 역할을 본의 아니게 못하죠.
그렇죠.
워낙 이- 그 선수 생활 일이 바쁘고 월요일만 빼놓고 또 이동일도 있고 해외 전지훈련을 떠나기 때문에 유한준 선수가 가족에게 고맙기도 하면서 미안한 감정을 또 표현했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집안의 대소사를 다 이제 와이프가 챙겨야 되죠.
아, 그렇죠.
아내가.
예. 네.
와, 멋있네요.
우와. <laughs> 네. 이 터지는 불꽃을 보면서 수원 시민 여러분도 어, 유한준의 미래에 대해서도 많은 박수와 응원을 <laughs> 보내줄 것 같고요.
축하해 주시는 거죠. 맞아요. 네, 둘째 딸은 오늘 시타를 했었잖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상당히 피곤하죠, 지금. 네.
그렇죠. 힘들겠죠. 아침부터 일찍 준비해서 나왔을 텐데, 예.
그럼요. 네.
아름다운 불꽃이 수원의 밤하늘을 수놓고 있습니다. 저는 막 그 생각했어요. 오늘 오프닝을 같이 찍어서 아, 참 해설위원 해도 정말 성공하겠다.
<laughs>
네.
와.
야, 저 오랜만에 불꽃놀이 보는데 멋있는데요.
예. 원래 불꽃놀이 하면 야구 경기에서 올스타전이 생각나는데 최근 이 년 동안 하질 못했습니다.
그렇죠. 네. 야, 진짜 이 근방에 계신 이제 수원 시민 여러분들은 만약에 모르고 계셨던 분들도 아, 오늘 유한준 선수가 은퇴하는구나.
예. <laughs> 예.
다 같이 축하해 주실 것 같아요. 네.
자, 유한준 선수의 또 마지막을 우리 선수 모두
예, 또 가운데 쪽으로 모입니다.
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선수 모두 함께 모여주시고요.
지난 시즌 우승 직후에 골든 포토로 선정됐던 유한준과 목발 짚은 박경수의 모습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텐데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선수
네. 마치 재연을 하듯이 행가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께합니다. 자, 자, 작전 짜는 것 같아요. 작전 짜는 것 같아요. 자, 준비하시고요. 자, 유한준 하면 여러분 화이팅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유한준! 화이팅! 아, 힘이 약해요. 유한준! 화이팅! 한 번 더, 유한준!
<laughs>
어우.
와, 많이 올라갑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유한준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네.
자, 이제 선수단 여러분들과 마지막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선수단 앞쪽 바라보시고 기념사진 촬영을 위해서 자리해 주십시오.
마지막 기념 촬영을 끝으로 케이티 위즈 유한준 선수의 은퇴식이 모두 마무리되겠습니다.
자, 아, 또 <laughs> 마지막 인사 나누고 있고요.
참 마지막까지 떨어지기 싫은가 봐요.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선수단 모두 함께 모여주십시오.
박경수 선수는.
자, 우리 코칭 스태프 여러분들도 함께 자리하셔서 기념사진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근접 경호를 하고 있고요.
우리 강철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 모두 함께 모여서 은퇴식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아, 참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 아름다운 녹색 다이아몬드 그라운드를 감상해 보셨고요. 어, 박용택 해설위원도 만감이 좀 교차하셨을 것 같습니다.
정말, 어, 유한준 선수 이제는, 어, 이제 전 선수죠.
예,
정말 선수 시절에 보여줬던 모습만큼, 어, 또 제이의 야구, 뭐 제이의 야구 인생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제이의 야구 인생 정말, 어, 성실하고, 네, 또 진실되고, 어, 뚝심 있고, 뭐 정말 담백하게, 예, 좋은 어떤 야구인으로서 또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유한준의 제이의 야구 인생은 무한준이 되기를 아, 우리 모두 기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유한준 선수의 은퇴식 중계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박용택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이동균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